오늘이 10월 18일입니다. 지금 원래 2022년도 공인중개사 시험이 10월 29일 날 토요일 날 실시될 예정인데요. 그래서 한 11일 정도 지금 남았습니다. 저는 지금 공부를 마무리를 하고 있는 시점인데, 지금 현재로는 따로 새로운 걸 뭘 익힌다기보다는 기존에 학습했던 걸 그냥 다시 재반복하고 있는 과정이고요. 저는 아직도 그냥 교과서란 보다는 그 기본서를 그러죠. 지금 핵심 이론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걸로 지금 계속 반복해서 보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그 사이에 여러 문제도 풀어보고 이렇게 하는데, 어쨌든 기초를 잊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쉽게 말씀드리면 계속 기억력을 유지하고 있기 위해서 빠른 속도로 11일 동안 마무리를 잘했어. 지금 제가 오늘부터 사실 이제 동영상을 좀 촬영을 해서 기록을 한번 남겨볼까 싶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, 그 이유는 지금 나중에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지만, 어쨌든 제가 겪었던 걸 갖다가 혹시 다른 내년에 공부하거나 그 이후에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가 될까 싶어서 여러 가지 제가 공부하는데 어떤 기록들을 좀 남겨서 제보다 뒤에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어떤 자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는 아파트 안에 있는 지금 오늘 독서실로 가는 길입니다. 아파트 여기 뭐 커뮤니티 센터인가? 여기에 독서실이 있어서 이렇게 오늘 한 2시간 정도, 지금 다른 볼일 보기 전에 2시간 정도 짬이 있어서 독서실로 가는 시간이고요. 보통 통상적으로는 잘 없을 시간입니다. 오후 늦은 시간 돼야 이제 학생들이 들어오는 시간이라고 해서 2시간 정도 시간이 나니까 공부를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슬리퍼를 신고 가보겠습니다. 독서실이 이렇게 돼 있는데, 여기가 지금 제가 공부하는 자리입니다. 책이나 이런 것들은 다 여기에 놔두고 그냥 짬날 때 와서 그냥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 중개사 교재하고 기존에 이제 기출문제 학원에서 내줬던 것들 차려놨던 걸 요게 답니다. 하여튼 이렇게 오늘 여기서 한 2시간 정도 공부를 좀 하고 그렇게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오늘이 날짜가 10월 24일인데 이번 주 오늘이 월요일입니다. 근데 이번 주 토요일 날 사실 이제 시험이 예정돼 있습니다. 이번 주 토요일. 그래서 날짜상으로는 한 5일 정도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고요. 지금 새롭게 공부를 한다기보다는 지금은 이제 제 기준으로는 기존에 공부했던 걸 잊어버리지 않게끔 가끔 이렇게 전단원을 보는 게 아니고 별로 챕터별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둘러보고 펼쳐보고 있습니다. 근데 사실은 책을 펼쳐도 들어오지는 않습니다. 들어오지는 않는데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배웠던 걸 잊어버리지 않게 그냥 기억만 유지하게끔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, 지금 한 5일 정도 남았는데 사실은 중요한 시기죠. 근데 제가 지난주부터 한 열흘 전부터 해서 별로 이렇게 공부에 집중이 안 돼요. 집중도 안 되고 사실은 한 5개월 정도 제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6월 달부터 지금 했으니까 한 5개월 정도 됐죠. 근데 이제 조금 그동안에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 그냥 참고 이렇게 공부에만 조금 집념하다 보니까 지금은 자꾸 잡생각이 나요, 사실은. 그래서 어쨌든 지금 한 5일 정도 남았는 시간 마무리를 잘해서 결과가 좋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모르겠습니다. 지금 원래 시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현재 제가 공부하고 있는 방향들은 그냥 작년 모의고사, 그러니까 몇 년치 모의고사를 그냥 좀 되풀이해서 보고 요약된 것들을 보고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인데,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2022년도 공인중개사 시험이 있는 날입니다. 아침에
와이프가 저를 픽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오늘 하여튼 뭐 시험 열심히 뭐 한 5개월 준비했던 거 결과를 쏟아내는 날이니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험장 다 와갑니다. 이제 오늘 조금 일찍 도착했습니다. 생각보다. 예정은 한
약 500m 전방에 버스 전용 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8시 도착 예정인데 지금 한 7시 40분 정도밖에 안 됐네요. 저 앞에 가서 유턴 해가지고 세워주면 돼.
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그렇지. 여기 세워줘.
시속 50km 구간입니다.
어디 갔다 와. 파이팅!
잘 가. 아, 시험장 이제 도착했습니다. 뭐 차를 가지고 오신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냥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오늘 시험 칠 장소고 대서중학교입니다. 조금 일찍 왔는데 그래도 오신 분들이 계시네요. 야, 시험표가 안내실이 돼 있네. 보자. 이 5교실 돼 있네요. 아, 시험 끝났습니다. 이제. 아, 4시 지금 26분이네. 방금 마치고 나왔는데, 아, 2차가 어렵네요. 상당히 생각보다 많이 어려웠습니다. 집사람이 데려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가자, 가자. <laughs> 뭐 찾는 건 찾는 거고.